작두를 대령하라 판관 조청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정치쇼의 판관 조응천 전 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의원님, 오늘 작두를 대령해야 될 곳은 어디입니까?
뭐 지금 다 난리인데 우리 최재형 원장님께서 뭐 간명하게 정리 안 해주셨나요?
그래요? 예. 아, 뭐 의견을 많은 말씀을 해주시고 가셨습니다.
예. 저 10년 전에 재판 받을 때 저 항소심 재판장입니다.
예. 예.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laughs> 그래요?
무죄를 때려주신.
예? 아, 그래요? 어마어마한 인연인데 피고인 조응천에 대해서 항소심에서 무죄를 선고한 최재형 법원 당시의 합의부장.
네. 아니, 물론 wire to wire 무죄지만 그래도 예.
예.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저기 이거 좀 보죠. 구속 취소. 사실 별로 없잖아요. 이거 교과서만 있는 거잖아요. 실제로. 연수원에서도 별로 안 가르쳐요. 구속 취소는.
그럼요. 예.
잘 안 하니까.
예.
근데 해줬어요.
예.
예상하셨어요?
저는 구속 기간 계산은 저거는 솔직히 뭐 예상 못했고,
예.
과연 저 수사권이 있느냐에 대해서 요번에 법원이 밝힌 수사 과정에서 인지한, 그러니까 관련 범죄 과정에서 인지했다?
예. 예. 어허. 예.
직권남용은 쓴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요거 하나, 그다음에 직접 관련이 있는 범죄, 직권남용과.
예. 어허. 예.
근데 이게 과연 직접 관련이 있냐에 대해서 모르겠어요.
어.
원래 고위공직자 범죄가 큰 거고 관련 범죄가 작은 거면은 그렇게 포섭하기가 쉽겠는데 오히려 작은 거, 아주 작은 걸로 하다가 어마어마하게 큰 걸로 가잖아요.
네. 예를 들어 내란죄 하다가 직권남용죄를 인지했다는 거. 예. 예.
그 법 제정 취지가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는 이론이 있을 수 있겠다.
어. 예.
그래서 수사권이 간당간당한데 좀 없는 걸로 나와도 할 말이 없고 내가 개인적으로는 수사권 없는 것 같다라고 계속 생각을 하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그렇게 많이 말씀하셨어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수사권 없다면 이건 뭐 구속 취소니까.
어.
전 거기다가 재판부가 굉장히 좀 오래 끌었잖아요.
예.
그만큼 고민을 했다는 얘기고.
어.
그래서 이건 결정이 나면 별도로 결정 안 하고 계속 갈 수도 있는 것 같은데 결정이 나면은 이거는 구속 취소 될 거다라고 예상을 했었죠.
예. 어. 예.
예.
결정이 나면 결정을 한다.
예.
저기 구속기간 계산하는 거 있잖아요. 의원님 검사 오래 하셨잖아요.
네.
이거 되게 어렵거든요. 날로 계산한다, 일로 계산한다. 왜냐면 저희 변호사들 입장에서도 구속기간 <laughs> 이게 계산에 검찰에서 오류가 있어가지고 뭐 석방되고 이런 거 본 적이 없으니까. 왜냐면 날짜 계산은 사실은 다 기본이니까 안 놓치잖아요.
이거 어떻게 보세요? 일각에서는 아니 왜 날로 계산하는 거 이제 이게 피고인의 이익을 위해서 애매함 의심스러우면 피고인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법원에서도 야 이걸 왜 대통령한테부터 먼저 적용하지? 역대 다른 피고인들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다 다시 계산해봐야 되냐? 요 얘기들 좀 하는 분들이 계셔서.
그러니까 우선 굉장히 낯설죠.
예.
그렇게 해본 적이 없고 형사소송법상에 의하더라도 구속기간은 날부터 날까지라고 돼 있고 체포는 때부터 때까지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이건 뭐 날로 하는 거다라고 뭐 아무 의심 없이 그렇게 지금까지 광복 이래 지금까지 계속 해왔는데 마침 윤 대통령 변호인단이 이걸 초기부터 치열하게 다퉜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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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불고불리의 원칙이니까 다툰 게 아마 이게 없었을 겁니다.
아마 이걸 다툰 변호인들은 그동안 없었던 것 같긴 해요.
예, 너무나 당연한 거니까.
예. 예.
근데 너무 다투다 보니까 결국은 무죄 추정, 불리할 땐 피고인의 이익, 뭐 이쪽으로 가는 수밖에 없죠.
예.
그렇다고 해서 요즘 난리 났습니다. 전국 교도소 오늘 아침부터 지금 변호사 부르고 난리가 났을 건데, 야 나는 이거 안 되냐.
다시 계산해 달라고? 예.
나도 여기 걸쳤을 것 같은데 계산 좀 해봐요.
예. 예.
그래서 뭐 구속취소 청구도 막 들어오고 뭐 어쨌든 아마 난리가 날 것 같아요.
예.
당분간.
예.
그러면 이제 검찰은 앞으로 수사를 함에 있어서 정말 최고 보수적으로 시간으로 <laughs> 잘라가지고 기소를 하고 해야 되겠지만 지금 이미 기소가 된 미결수들 이런 사람들은 지금 난리가 난 거죠.
어허. 예. 음. 음. 대부분은 사실은 한 이틀 정도 여유 있게 검찰이 기소하기 때문에 급박하게 시간 촉박하게 기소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뭐 큰 문제는 없을 건데, 예.
그렇죠. 이틀은 주는, 아니 그러니까 1차 만기는 하루, 2차 만기는 이틀 정도 여유 있게 하죠.
하루 이틀, 예. 예, 예. 예. 여유 있게 하니까 뭐 큰
근데 지금 아마 변호사들 지금 오늘 다 불려갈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요? 예. 아니 근데 검찰은 왜 항고 안 했을까요? 대부분 1심 무죄 나면 무조건 자동 항소하는 게 검찰이 이제까지 패턴인데, 그러면 본인들이 구속했는데 니들이 계산 잘못했어 이래서 지금 구속 취소라고 하면 그냥 자동적으로 항고할 것 같거든요. 근데 왜 결국 예.
피고인이 뭐 일반인이라면 언론의 회자가 되지도 않았을 거고,
예. 어허.
그러니까 뭐 부담이 좀 적겠죠.
예.
그러니까 자동으로 즉시 항고를 했을 것 같은데,
어허.
국민의힘부터 해가지고 야 법원에서 풀어주라 그랬다.
예.
그리고 니네들 지금까지 불법 구금을 계속 해왔다.
예.
법원에서 풀어주라 그랬는데 계속 불법 구금할 거니?
음. 음.
라고 압박을 계속 했잖아요.
예.
물론 이제 검토하는 시간 7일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동안에 검토하는 게 이게 뭐 불법 구금의 고의가 있다고 보기는 힘들잖아요.
음. 예.
그렇지만은 어쨌든 뭐 그런 게 굉장히 작용하지 않았을까. 근데 구속 취소 그 설명문인가요?
예, 예.
재판부가 낸 것 같으면 이건 뭐 단정적으로 이건 저 불법이다 위법이다 이게 아니고 굉장히 모호하기 때문에 불명확하기 때문에 이거 상급법원의 판단을 받아가지고 가르마를 타는 상태에서 재판을 가는 게 맞다라는 취지가 깔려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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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지금 1심 재판부도 이거 당연히 즉시 항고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 또 해주라 라는 것까지 갈로에 들어가 있지 않을까.
어허. 예. 어.
가급적이면 재항고까지 해서 대법원까지 좀 가주라.
예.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 쪽에서는 헌법소원을 하고 그래서 헌재도 좀 가줬으면 좋겠다라는 의도가 포함이 돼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오. 예.
근데 뭐 현직 대통령이 구속된 것도 최초지만 뭐 1월 말부터 지금까지 계속 불법 구금을 하고 있었다고 하니 참 난감하겠죠.
예. 어허. 예.
뭐 그런 게 더 크게 작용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상대가 현직 대통령을 법원이 구속 취소 결정을 내렸는데 그걸 항고해서 더 잡아놓기는 부담이 있었을 거다. 뭐 그런 말씀이시군요.
그러니까 불법 구금으로 여겨지는 기간이 한 달 이상 되니까.
예. 예, 예. 자, 야당에서는 이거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의원님. 의도에 따른 기획이다. 계산된 착오 아니냐. 뭐 이런 의심. 그러니까 야, 구속 대한민국 검찰청 설립한 이후에 구속기간 잘못 계산해가지고 내보내준 사람 없잖아. 니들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일부러 그때 이제 뭐 검사장 회의하고 뭐 이러면서 시간 좀 끈 거 아니야라는 게 야당의 의심이거든요. 요 의심은 괜한 트집이에요? 아니면 야당 입장에서 그 정도 의심할 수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날로 계산하던 거를 시간으로 계산한 게 지금 최초잖아요.
예. 예. 법원. 예.
법원이.
예.
그러니까 검찰도 깜짝 놀랐을 겁니다. 저도 놀랐을 만큼.
아. 예.
법원이 요거는 갑자기 시간으로 계산할 거야.
아.
그러니까 우리가 요거 약간 도과시켜가지고 기소하자.
음. 예.
이게 가능하겠느냐.
오.
그건 아닌 것 같고,
예.
돌이켜 생각하면은 그때 구속기간 연장 신청을 두 번을 했었죠.
예.
첫 번에 기각되니까 또 해가지고 또 기각됐잖아요.
어허. 맞아요. 예.
그때 검찰의 주된 관심사는 어쨌든 공수처는 굉장히 뭐 아직 많이 남았다라고 했지만 검찰이 굉장히 보수적으로 계산한 게 26일, 뭐 27일까지인데 26일 날 한 거다.
예. 음. 아. 심지어 공수처는 더 많이 남았다고 그랬어요. 예.
예, 예. 근데 주된 고민은 구속기간 연장이 안 된 상태에서 그러면 이게 조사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기소만 하면 되는 거냐.
음. 예.
이게 무슨 형소법상 문제가 없는 거냐. 더 나아가서 이렇게 되면은 이게 뭐 기소청으로 되는 거네.
예.
뭐 여기에 대한 거부감.
아, 뭔가 우리도 조사를 해야 된다? 예.
네. 근데 뭐 조사 날짜를 안 줬으니까.
예.
더군다나 저 그때 뭐야 구속기간 연장 그 기각을 하면서 사유 중에 하나가 사법경찰관이 송치한 사건에 대해서는 조사하는 게 맞는데 공수처 검사도 검사인데 검사가 송치한 건 니네가 또 조사한다는 거?
예. 예. 공수처 검사가 예.
그건 수사기소 분리에 비춰 맞지 않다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조사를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어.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그냥 기소하는 거에 대한 부담감 뭐 그런 것 때문에 이거 뭐 아예 그냥 불구속 기소해가지고 기소청으로 전락하는 걸 막는 게 나은 거 아니냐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었지 뭐 날짜 가지고 뭐 요거 좀 지나면 법원이 요걸 날이 아니고 시로 계산해서 보내줄 거야.
예. 음. 예. 어허. 예. 어. 예, 예. 어허. 어. 예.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예.
공수처에서 이첩을 요구했잖아요.
예.
이첩 요구하면 따라야 되잖아요.
어허.
그때 한 번 안 하다가 갔어요.
예.
저는 그때 심 총장이 공수처가 과연 이 사건에 대해서 수사권이 있느냐.
예. 처음에 보낼 때 공수처로. 예.
예. 그걸 고민하는 줄 알았어요.
어. 예.
근데 박세현 본부장은 안 된다 그랬는데 심 총장이 뭐 보내자 그랬잖아요.
예. 예.
그거 가지고 아직도 원망을 하는 모양인데 그때 공수처에 수사권이 없다 그래서 우리 못 보낸다 라고 했으면은 이 모든 사단이 안 일어나죠.
예. 어. 애초에 안 보냈어야 된다는 거군요, 공수처로. 예, 수사권 문제를.
예.
예.
수사권 문제는 저는 그때부터 이게 있다고 계속 봤으니까.
예. 자, 의원님. 검찰을 앞으로 이거 어떻게 할 거라고 예측을 하세요? 혹시 관련해서 대통령이 또 재구속될 가능성도 있습니까?
지금 이 내란죄로 재구속되는 거는 뭐 별도로 특별한 중요한 증거가 나왔을 때만 뭐 구속할 수 있는 걸로 지금 형소법에 돼 있는데 그러니까 그건 원칙적으로 안 되는 거죠.
예. 으흠.
근데 헌재에서 탄핵이 인용이 되면은 불소추 특권이 다 사라지지 않습니까?
예.
아마 지금 형사 피의자로 입건이 돼 있는 사건이 하나 있을 겁니다. 관저에서 그 체포영장 그 거부할 때 특수공무집행 방해로 지금 정식으로 입건이 돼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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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그런 사건 등등 뭐 혐의는 많지 않습니까?
어허. 예.
아직 저 입건은 안 됐지만 그러니까 그런 거 수사하다가 뭐 이 건으로 말고 다른 건으로 영장이 나올 수는 있겠죠.
음. 음. 이 거로는 뭐 재구속이 제한돼 있으니까 안 된다.
네.
이런 말씀이신 거고.
일부 언론에서는 지금 이 구속 취소했던 재판부가 1심 합의부 부장이니까 1심 재판을 하니까 내란죄 수사권에 공수처의 수사권에 의문을 품고 있으니 공소기각될 수도 있다. 이런 주장을 예측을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저는 일찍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수사권이 문제가 되면 이건 법에 위반해서 무효인 기소에 해당한다고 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수사권이 있냐 없냐는 굉장히 뭐 큰 문제죠.
예.
예.
이 상황이 지금 굉장히 혼란스럽잖아요.
뭐 고시 공부할 때도 안 봤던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자꾸 보게 되니까 근데 저는 진짜
<laughs> 그러게요. 예. 예. 이 문제를 야기한 건 어쨌든 비상계엄을 했던 윤석열 대통령인데 당사자 윤석열 대통령 빼고 수사기관이나 사법기관만 놓고 봤을 때 지금 이런 혼란을 야기한 가장 큰 책임은 누구한테 있다고 보세요?
제일 큰 건 공수처라고 보죠. 어쨌든 지금 수사권이 명확하지 않은데 갑자기 대물이 시장에 나오니까 그냥 다
예. 예.
가서 왜 우리 마이트 칠 때 쪼콜 있잖아요.
아하. 그렇습니까?
예, 쪼콜 해가지고 쪼카 빼는 것처럼
그래요? 예. 예.
이첩 요구권으로 갖고 왔는데 그러니까 능력도 안 되는데 의욕, 욕심만 커서 갖고 왔고 또 영장을 청구함에 있어서 서부 또 이 관할 문제도 했고 또 체포도 잘 안 되니까 경찰 니네가 해라 촉탁도 했고 뭐 여러 가지 법적 문제를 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그럼 지금이라도 바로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건 뭐 민주당이 잘못한 거죠.
다시 해야 돼요, 처음부터?
공수처 만들면서
예.
뭐 벌집처럼 구멍이 숭숭 나게 이렇게 급조를 했으니까 우선 법령을 정비를 해야 되겠고 만약에 공소기각 결정이 나면 그때는 뭐 그게 기판력이 있는 건 아니니까 수사권이 완전 무결하게 있다고 여겨지는 경찰이 수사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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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다시.
그렇죠. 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예. 이거 탄핵 심판에 영향 있다고 보세요, 의원님?
뭐 공수처의 기록 증거는 헌재로 가지 않았다고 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예. 그렇게 얘기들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뭐 직접적인 영향은 없겠는데
예.
다만 1심 재판부가 구속 취소를 하면서 절차의 명확성을 기하고 수사 과정의 적법성에 관한 의문의 여지를 해소해야 된다 라고 했잖아요.
어허. 예. 그렇죠.
근데 지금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리 과정에서 저 왜 저러냐, 날 잡아놓고 뭐 그 날짜에 맞추려고 저러냐, 이미 결론 낸 거 아니냐, 이거 저 법에도 안 맞는 거잖아 라고 하는 비난들이 계속 속출했잖아요.
예. 국민의힘 쪽에서 얘기를 많이 했죠. 그 얘기를. 예.
국민의힘뿐만 아니고 뭐 법학자들도 뭐 꽤 많이 말씀을 하시고 했었습니다.
예. 예.
저도 일정 부분은 이거 왜 이러지? 라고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걸 그냥 놔두고 결론을 낸다면 법원은 절차상 명확하지 않고 또 적법한지 의문이 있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노력을 기울이는데 이 중차대한 탄핵을 하면서 헌재가 이렇게 졸속으로 하냐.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그 탄핵 결정에 대한 승복과도 문제가 되고 그래서 헌재가 굉장히 심각해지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아마 저 심리를 좀 꼼꼼하게 해야 된다.
예.
따져봐야 된다라고 하는 재판관의 목소리가 더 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그래서 기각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보세요? 아니면은 그렇진 않을 거다 이렇게 보세요?
그거 예측하는 게 참 못한데 어쨌든 저 증거로 제출된 게 없다고 하니까 실질적으로 큰 영향은 없을 겁니다.
<laughs> 예. 예.
다만 헌법재판관들이 굉장히 신중해질 거다.
예. 아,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응천 개혁신당 전 의원이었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